잇팁 짝사랑하는 인프피인데 상대가 귀엽다, 너와 연락이 힐링이다, 하트 임티 같은 표현이나 연락은 잘해주는데 만남도 제가 잡고 제가 더 적극적이라 저한테 질문이 뭐하고 있어 말고는 없으니까 그냥 예의상 연락하고 그냥 하는 말인 건지 제가 너무 과하게 걱정하는 걸까요? 너무 상극의 걱정충이라 미치겠어요. 근데 이거는 과하게 걱정하는 게 이상한 건 아니에요. 왜냐면 보통의 대개 이렇게 헷갈리게 하는 잇팁이면 마음 없는 거기 때문에 과하게 걱정하는 단계가 맞다고 봅니다, 저는. 그러니까 말은 번지르르하게 해도 결국 먼저 만나자고도 안 하고 나에 대한 관심도 없어 보이고 그게 느껴지는 거잖아요. 근데 사실 잇팁은 누구를 좋아하면은 그렇게 헷갈리게 안 하거든요, 사실. 그래서 조금은 애매하지 않나, 지금 상황이. 좀 더 지켜보세요. 대신에 뭐 상대방이 애매하다고 해서 내가 먼저 더 적극적으로 하고 그러진 마시고 상대방이 적극적으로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보세요. 그러니까 이게 이런 사람들도 많아, 되게. 아, 맨날 약속을 내가 먼저 잡는다. 내가 안 잡으면 상대가 안 잡는다 이러는데 그거 막상 까놓고 보잖아? 상대방이 먼저 잡을 시간을 안 줘. 상대방은 뭐 만나기 한 2, 3일 전에 잡으려고 해도 왠지 내 생각에 2, 3일 전에 잡으려고 하면 얘가 왠지 선약이 생길 것 같아서 내가 먼저 잡아야겠다 해가지고 급하게 일주일 전에 먼저 잡아. 그러니까 상대방이 잡을 시간을 안 주는 거지. 그래 놓고 상대방은 약속을 안 잡아요. 이럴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좀 기다릴 필요도 있지 않나.